안녕하십니까. 예.
그럼 스님, 공부하다가 느낀 점인데요.
예, 예, 예,
내가 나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는 건가요?
예,
아, 그럼요. 본인이 다 해놓고 본인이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속아가면서 자기가 자기한테 이 속고 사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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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이게 모두가 저나 우리 아이나 습관이 잘못돼서 힘들게 살아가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서 공부가 조금 눈이 이제 익어지시려고 하니까 이런 질문도 하시는 거예요. 이 습관도 내가 나를 괴롭히고 있고요. 습관으로 해서 그래요. 나를 괴롭게 만든 사람도 누구다? 나다. 그렇죠. 나다. 이게 습관이고 이 습관을 내가 맑은 습관으로 이게 쓰고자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계시는 공부이시죠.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끊임없이 사랑하고 미워할 수밖에 없는 이 존재이다. 이거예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더욱 우리가 성장을 하잖아요. 예. 때문에 혼자 살아갈 수 없는 바로 사회적 존재가 바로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그 한자를 한번 가만히 보세요. 한자를 보시면 그 사람 인자죠. 이게 어떻게 되죠? 서로가 등과 등을 기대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등을 기대고 있는 형상이 사람 인자다 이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발육이 빠른 동물과는 달라서 성장 속도가 매우 늦어서 이 성인이 될 때까지 이 부모의 따뜻한 보살핌을 받아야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이 사랑을 받지 못한 우리 아이들은 어릴 적부터 이 상대적으로 무엇인가가 이렇게 사회적으로나 아니나 밖에서 의기소침되어 있을까요? 안 되어 있을까요? 그렇죠. 예. 이렇게 우리가 살게 되면은 이렇게 애정결핍, 즉 트라우마로 묶여가지고 자기의 진정한 삶은 살아보지도 못하고 내가 살아가게 되게 되고, 또 이 아이가 커서 성인이 돼서도 결혼 후에도 이렇게 뭐로 된다? 애정결핍 트라우마로 이렇게 살게 되고, 남편과 아내와 자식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없다. 없게 될 수가 있다 이거죠. 자, 우리는 이미 이렇게 길들여진 습성, 이 버릇이잖아요. 이 버릇을 빨리 이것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 이걸 빨리 없애려고 그러면 더 안 없애져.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요? 지혜스럽게 돌려 쓰는 이렇게 방법으로 노력을 하셔야 되죠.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노력을 하게 되면 이게 이렇게 습관이 또 이것으로 이어지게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습관을 없애는 게 아니라 습관은 내가 지혜롭게 돌려 쓰려고 애쓰는 것이다 이거죠. 습관을 바꾸는 그 작업이 우리들의 생활인들의 수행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습관을 못 고치는 이유는 이 습관을 바꿀 필요성을 몰라서 못 바꾸는 거예요. 예, 당장 내일 죽는다고 해봐. 예, 바꿀 거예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습관은 우리가 생각을 만들어낼까요? 안 만들어낼까요? 만들어내요. 습관은 생각을 만들고 또 말도 만들고 행동도 만들고 성격도 만들어. 그 다음에 뭐도 만들어요? 내 마음과 성품도 만들겠죠. 그러면 이런 거로 어떻게 되죠? 내 운명을 요렇게 만들어서 쓰기 때문에 나는 그 속에서 그 습관 때문에 갇혀 살아, 안 갇혀 살아요? 갇혀 살아요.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바른 습관법이란 무엇이냐 하면은 나의 나쁜 습관, 어리석음을 찾아서 이것을 내가 애쓰고 이걸 조절해야 돼요. 애쓰고 조절하는 것이 노력하는 것이고, 잘못된 습관 때문에 평생 동안 내 인생은 더 큰 어려움이 닥칠 수가 있다라는 얘기다 이거예요. 자, 여기 그 예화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어린 그 네 자녀를 둔 이렇게 보살님이 큰 스님을 찾아가서 가르침을 받습니다. 큰 스님, 자, 어떻게 하면 자녀들을 잘 키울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죠. 예, 스님은 이 보살을 절 앞산으로 이제 가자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산으로 가셔서 큰 스님은 나란히 심어놓은 이 소나무를 한 번씩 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보살님 저기 가서 첫 번째 소나무를 한번 뽑아보라고 해요. 그 소나무를 뽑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소나무를 또 뽑으라고 해요. 그러니까 두 번째 소나무도 뽑는데 이거는 조금 심은 자리가 있어갖고 약간 이렇게 해가면서 이제 뽑아냅니다. 세 번째 소나무를 심어놓은 데 가서 이것을 뽑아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번째 거는 이 꽤나 이 나무 심은 지가 오래돼 가지고 이 보살님이 그냥 피지땀을 흘려가면서 온 힘을 다해서 그 나무를 그냥 뽑아냈죠. 그런데 이 네 번째 심은 소나무가 있어, 여기. 네 번째 심은 소나무를 뽑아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보살님이 그거를 건드려지지도 않는 거예요. 이미 이 소나무는 이 뿌리가 견고하게 내리고 있어서 이 나무는 움직여지지도 않는 거예요. 이때 큰 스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녀 교육도 이와 같습니다. 예, 오랜 관습으로 뿌리 내린 습관은 뿌리 깊은 소나무와 같아서 이렇게 바꾸기가 어렵지요. 예, 어린 우리 아이에게 좋은 성품과 습관을 갖게 해주는 것이 부모의 몫이다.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건강한 심성과 좋은 습관이죠. 그게 나중에 내 인생의 사주팔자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좋은 인연을 만나면 내 삶에 그와 함께, 상대와 함께 더욱더 좋은 빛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뇌는 길을 가다가도 늘 가던 길로 가지 무언가가 이렇게 바뀌어갖고 다른 길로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봐요, 우리가 늘 입던 내 스타일의 옷을 바꾸는 게 쉽지가 않듯이 헤어스타일을 한번 다른 걸로 바꿔보라고 그래 봐봐. 그러면 이제 굉장히 고민스러워집니다, 우리가. 그죠? 예, 그러니까 내가 가던 길도요, 뭔가가 바뀌어갖고 다른 길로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늘 가던 길로 가고 싶어 하잖아요. 습관을 바꾸는 것도 쉽지가 않다 이거예요. 예, 이 뇌가 말을 잘 안 들어요. 예, 그러니까 친숙한 것에 늘 우리는 길들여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 사람들은요, 이렇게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어떤 생각을 깊게 하는 것 그 자체를 싫어하는, 즉 이 뇌는 인지적 구두쇠라는 것이다 이거예요. 뭐예요? 우리가 맨날 사유하는 거 하잖아요. 고민하는 걸 싫어하는 거야. <laughs> 그게 참선하는 건데도요. 참선을 왜 하시겠어요? 우리 생활인들의 참선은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네, 고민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구에 있는 동물 중에 유일하게 인간만이 생각하고 연구하고 고민하는 겁니다. 네. 인간만이 생각할 자격이 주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유를 잘하는 습관을 길들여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서 수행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흐뭇한 일이 와요. 생각을 깊이 하시면은 뭔가가 평온한 상태에서 흐뭇한 생각이 자꾸 이렇게 뭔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좋은 일이 생기죠. 우리가 상대방의 잘못된 버릇과 습관이 잘 보이는 것은 나도 그러고 있구나 하고 나를 공부시키고 있다라고 이걸 잡아보면 돼요. 우리가 이처럼 나누는 세상은 누구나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사람들을 지적으로 이끌어주는 세상이 바로 지금 세상입니다. 이렇게 부처님 말씀으로 깨우쳐 살기 위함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스스로 우리가 알아차릴 때 모든 습관과 버릇은 자, 내 스스로 깨우쳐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습관도 재미를 붙이고 살게 되고 습관도 재미있는 거는 좋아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실천하는 습관 버릇이지요. 예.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습관적인 유전자가 나를 따른다. 말이 가는 길에 행동이 가고 행동이 가는 길에 가치관과 운명이 간다. 습관을 못 고치는 것은 바꿔야 할 필요성을 몰라서 못 바꾸는 것이다. 내가 먹은 마음을 버려야 습관이 바뀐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